자, 이제 4강째입니다. 여러분, 4강에서는 세 곡으로 주먹쥐고를 연습한 다음에 퐁당퐁당을 배워볼 거예요. 아주 재밌는 곡이죠. 하지만 주먹쥐고도 그렇게 쉬운 곡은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복습을 잠깐 하고 퐁당퐁당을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주먹쥐고. 자, 한번 제가 훑어드릴 거예요. 쭉 보시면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박자표. 자, 한 박자와 반 박자 길이의 표시, 그리고 쉼표. 자, 똑같은 음 길이, 그 다음에 똑같은 음이 호흡을 해서 연주할 때, 자, 이런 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연주를 하시면 주먹쥐고도 아주 재밌게 연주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질문 있으세요? 질문 없으실 것 같은데요. 너무 잘하셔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는 한 프레이즈 한 프레이즈 끊어서 연습하기로 하셨어요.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전체 연주를 하는 게 여러분이 훨씬 더 배우시기가 쉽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지난주 배운 주먹쥐고 여러분이 한번 불어보시고 그 다음에 저랑 한번 불어보시고 그렇게 하고 저희가 오늘 새로운 곡 퐁당퐁당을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모니카 들으시고요. 전주를 듣고 들어가시기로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모니카 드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숨 쉬시고 숨 쉬고.
너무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 잘하셨는데 그래도 제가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연습을 하고 싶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한번 같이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연주하는 자세로 입모양도 예쁘게 하시고 전주 듣고 저랑 같이 연주해 보겠습니다. 아우, 저랑 부르니까 너무 여러분하고 즐거운 시간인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까 배운 주먹쥐고 요거 하고 이제 퐁당퐁당을 부르실 텐데, 퐁당퐁당에서는 조금 더 다른 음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주먹쥐고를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해서 제자리를 잘 잡는다면은 퐁당퐁당은 너무 멋지게 연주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질문 있으세요? 없으시다고요? 열심히 하셨군요. 자, 여러분 그러면 자, 다시 이제 악보를 고쳐서 퐁당퐁당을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퐁당퐁당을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자, 퐁당퐁당을 배우려면 새로운 높은 도를 배워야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설명을 했듯이 도도 똑같은 도가 아니라 높은 음이 나올 때 도는 자, 위에다 점을 찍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퐁당퐁당을 악보를 그려놨는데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솔라 하고 옆에 왜 시가 안 왔을까 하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자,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가 반복이 돼야 하모니카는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는 음, 마시는 음, 부는 음, 마시는 음, 부는 음, 옆에는 마시는 음, 그 다음에 부는 음이 바로 와야지 하모니카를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규칙성에 따라서 시와 도가 여러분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게 왜 바뀌어야 되지? 하고 고민도 하고 이거 왜 이렇게 바뀔까 생각을 하지만 하모니카의 특성상 불고 마시는 음이 규칙적으로 일어나야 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뀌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도레미파솔라 하고 한 칸을 띄어서 마시고 다시 앞으로 오셔야 음들이 불고 마시는 음들이 규칙적으로 일어나서 연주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거는 연습을 많이 하고 자리를 숙지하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해야 돼요. 그래서 시도 그러면 높은 도에다 점을 찍고 도를 부시고 옆에 마시고 다시 한 칸을 띄어서 마시고 솔파미레 도. 자, 이렇게 자리가 와야 됩니다. 자, 아셨죠? 이거는 다음 기회에 다시 복습할 시간을 드리기로 하고 퐁당퐁당을 배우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악보를 한번 보세요. 자, 퐁당퐁당. 노래는 너무 재미있고 여러분도 다 아시는 노래일 텐데요. 여기에서는 박자표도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죠? 자, 여기에 높은 음이 나왔네요. 세 개가. 자, 요 점을 찍은 거는 높은 음인데요. 자, 설명했듯이 라 한 칸 건너뛰어서 시가 왔었잖아요, 여러분. 자, 여기 밑에다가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퐁당퐁당에서는 자, 라가 나오지요. 바로 라 옆에 쉽게 마침 도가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라는 어떻게 해요? 마시죠. 자, 도는 불어요. 자, 똑같이 붑니다. 똑같이 부니까 라 옆에 높은 도를 부시면 퐁당퐁당이라는 곡을 잘 연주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계명을 읽어보기로 할까요? 자, 보시면 4분의 2박자라 조금 빠르죠. 경쾌해요. 이거를 도레 이렇게 해서 부르면 너무 재미가 없겠죠. 4분의 2박자니까 도레. 자, 이렇게 하면 한 박자가 되죠.
그죠? 민미. 자, 이렇게 한 박자가 됩니다. 그래서 자, 붙어있는 거 지저분하니까 하나로 통일해서 거주면 다 여러분들이 연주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도레미미 도미 솔라솔 도레미미 도미 솔라솔. 자, 16분음표가 나왔어요. 요것도 다음 기회에 악상 기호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리기로 하고, 라, 솔, 미, 라, 솔, 미, 레, 레, 도, 레, 미, 솔, 솔, 랄라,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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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레, 도, 레, 미, 도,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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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파, 미, 레, 도. 자, 재밌는 노래죠? 자, 여기에서 자, 16분음표 앞에 점 4분음표가 나왔어요. 자, 이거는 다른 곡을 할 때 다시 한번 나오지만 우리가 쉬운 노래이기 때문에 자, 깡총깡총 뛰는 리듬으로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듯 하지만 여러분 저랑 같이 연주하다 보면은 쉽게 그 박자에 대해서 이해하고 연주할 수가 있겠습니다. 퐁당퐁당 전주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곡인가 한번 보시고, 두 번째는 제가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주부터 들으시겠습니다. 자, 부점도 생각하시면서 박자도 생각하시면서 자, 하모니카 준비하세요. 자, 예쁘게 들으시고 입모양도 예쁘게 하세요. 도레미미 도미 솔라솔 도레미미 도미 반복이죠. 라 솔 미 라 솔 미 레 레 도레 미 솔 솔 라 라 솔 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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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레 도 레 미 도 미 솔 솔 솔 레 미 파 미 레 도. 선생님이 한번 불겠습니다.
자, 경쾌하고 아주 재미가 있죠? 자, 재미가 있는 대신에 조금 빨라요. 그래서 선생님이 반주를 조금 느리게 느리게 해서 여러분이 따라오시기 쉽게 반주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주 틀어주실 때 아니면은 연습할 때도 천천히 천천히 하시는 방법을 쓰시는 게 좋다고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자, 반박자씩 끊어지는 음이 나오지만 자, 쭉 보세요. 자, 여기에 16분음표가 나오죠. 자, 16분음표는 저희 숫자부에서는 자, 이렇게 두 자리를 하면 음표에 자, 꼬리가 두 개 있는 16분음표시라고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자, 여기 두 개 근 거는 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연주를 하시면 여러분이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얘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도 여러분들이 자, 숫자 보면서 저거를 어떻게 연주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자, 요거를 쉽게 설명해서 깡총 리듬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자, 얘를 보세요. 자, 음표가 이렇게 있을 때 자, 모양새가 똑같지요. 자, 지금 어려운 것도 했지만 다음 더 다시 반주를 하면서 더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불겠습니다.
자, 불어보시니까 아주 재밌죠? 자, 재밌는 이유는 여기서 점들이 있기 때문에 깡총깡총 뛰는 음들. 자, 요 음들이 세 군데가 나와서 퐁당퐁당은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연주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요런 음이 나왔을 때는 다른 곡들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 기회가 되면 다시 설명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거고요. 자, 우리가 주먹쥐고, 자, 퐁당퐁당 어떠셨어요? 자, 반음 박자랑 16분음표가 들어가니까 조금 더 경쾌하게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이 박자, 자, 16분음표 박자, 이런 표들을 여러분들이 숙지해 주시고, 특히 퐁당퐁당에서는 시와 도가 바뀌는 거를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레미파솔라 시도가 아니라 시도가 바뀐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는데, 퐁당퐁당에서는 다행히 라 옆에 도가 있는 노래가 나왔네요. 그래서 라를 마시고 바로바로. 자, 똑같은 음 나왔을 때는 입을 떼지 말고 한 호흡으로 후, 후, 후 하고 부는 연습. 꼭 쉬는 자리에는 꼭 쉬어서 무리하게 연결이 안 되게끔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드렸지만 실제로 사실은 음악을 들어보면서 하는 편이 훨씬 여러분들이 유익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반주 들어보시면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4분의 2박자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입 모양도 예쁘게 하시고, 셋, 넷, 도레, 미, 미, 도, 미, 솔, 라, 솔. 그렇죠. 미, 미, 도, 미. 그렇죠. 라, 솔, 미, 라, 솔, 미, 레, 레, 도, 레, 미, 솔, 솔. 자, 라, 라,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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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레, 도, 레, 레, 미, 도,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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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파, 미, 레, 도. 자, 여러분 잘하셨어요. 자, 여기에 여러분들의 쉽게 하는 팁 하나. 자, 박자를 잘 길이를 모르실 때는, 자, 얘가 한 박자인데, 내가 이만큼 와서 이 라를 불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랄라 하고 여기서 살짝 숨을 살짝 끌어주시면 이 경쾌한 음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자, 여러 곡 오늘 배워봤는데, 자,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퐁당퐁당이 제일 그래도 어려운 곡인 것 같네요. 주먹치고 자전거 퐁당퐁당 짧은 시간에 배웠는데 여러분 아주 잘 따라 하셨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은 더 재밌는 곡 여러 가지가 많겠죠. 그런 곡들을 여러분하고 같이 하고 싶습니다. 자, 퐁당퐁당에서 어려운 점 있으셨나요? 아, 있으셨다고요? 자, 요 끊는 부점 있는, 자, 요런 박자. 특히 경쾌한 곡에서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는 다른 곡들로 연습해서 하실 걸로 저랑 약속을 하시고, 오늘은 1강, 2강, 4강 마무리로 여러분께서 열심히 잘 해주셔서 도레미파솔라시도의 중음은 충분히 연주하시리라고 봅니다. 여러분 4강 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자, 하모니카 강사 김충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